공기 속 냄새와 유해가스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냄새 제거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가요? 퓨리팟 피원 원룸 공기청정기는 작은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며 탁상이나 화장실 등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
Artlist dot i o.
탈취 효율이 구십구 퍼센트에 달하며 다양한 필터와 삼 단계 정화 시스템으로 바이러스, 박스, 새집증후군, 냄새 등을 강력하게 제거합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관리가 쉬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공기오염 알림 기능과 스마트폰 제어로 더욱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공간이 작아 관리가 쉽고 효과가 뛰어나며 디자인이 귀엽고 깔끔하다는 평가가 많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작동이 잘 되고 단계 조절이 가능하며 불빛이 나와 방 분위기를 살려주는 이 제품은 가정이나 사무실, 화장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신뢰할 수 있는 냄새 제거 솔루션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